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한테 수평 니플과 수직니플, 각종 니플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고자 합니다. 어, 우선 여러분들께서 가장 잘 아시는 것들은 이런 수직 니플들일 겁니다. 수직 니플 종류들 스크류 형태로 해서 박는 형태가 있고, 이렇게 고무를, 고무링이 있어서 고무를 구멍을 뚫고 고무를 삽입한 다음에 이걸 끼우는 방식이 있죠. 근데 후자인 이 방식이 제 경험으로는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물이 새지가 않아요. 그리고 결합이 아주 수월합니다. 한번 장착해 놓으면 물 셀 걱정은 할 필요가 없어요. 자, 이 수직 니플을 활용한 병뚜껑 활용하는 겁니다. 우리가 먹고 남은 그런 그 물병, 뭐 삼다수라든지 뭐 기타 이런 병들의 뚜껑을 제거하시고 이 뚜껑을 갈아 끼면 그 닭이라든지 닭 아닌 다른 뭐 조그만 동물들도 물을 먹을 수 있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요것은 어 저기 생수병, 요거는 음료병 그렇습니다. 음료병하고 생수병하고 크기가 다릅니다. 그리고 요것은 어 저는 엘보 니플이라는 이름을 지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는 이걸 이름을 따로 진 회사가 없어요. 예, 저희가 수직 엘보 니플이라고 해서 팔고 있거든요. 수직 니플은 수직 니플인데 엘보 형태, 팔꿈치 형태를 띠고 있다 해서 수직 엘보 니플입니다. 기존의 이 제품은 통의 아랫부분에 달아야만 가능했었지 않습니까? 혹은 파이프의 아랫부분에 달았죠. 이 제품은 그냥 통에다 달 수 있습니다. 통의 옆면에 이렇게 장착해서 물을 먹을 수 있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저는 병아리를 키울 때 이십 마리에 요거 하나를 해줍니다. 그러면 아주 물을 잘 먹습니다. 요것은 동일한 형태의 조금 상위 버전들이고요. 뭐 토끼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여기 갉아먹잖아요. 그 갉아먹는 동물들 때문에 앞부분을 스테인레스로 해서 만든 조금 더 비싼 제품들입니다. 그리고 어, 이것도 수직 니플의 한 종류입니다. 파이프를 활용한 그런 수직 니플인데요. 구멍을 뚫고 요 직경에 맞게 요걸 삽입한 다음에 끼워 주십니다. 그러면 아래서 물을 잘 먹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빼실 때는 옆으로 이렇게 밀어서 빼시면 되겠고요. 요거를 한층 업그레이드 한 것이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 요것은 분리 형태, 이제 컵이 분리되는데 여기에서 먹는 물이 계속 새니까 그 물까지 아까워서 컵을 달아놓은 겁니다. 그러면 떨어진 물을 먹고 다시 또 이 물도 먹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파이프에 장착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탄생한 것 중에 또 하나가 바로 요겁니다. 요거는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요거만 쓸 수가 있고, 여기에다가 그 버려지는 물을 아끼고자 만든 아이디어 상품입니다. 다시 이걸 결합을 했습니다. 결합을 하고 물이 차면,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요게 이렇게 올라가면 물이 내려 나오고 내려오면 물이 막힙니다. 그런 원리를 이용해서 현재 상태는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물이 떨어지기 시작하죠. 이리로. 물이 차면 내려와서 물을 막고 있는 것처럼 형태로 바뀝니다. 자, 물이 차는 이, 이 보울의 크기가 바로 그 물의 비중하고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아주 과학적으로 잘 맞춰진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수직, 아, 수평니플, 여러분들 참 많이 쓰시는 수평 니플입니다. 이 수평 니플이 저희 회사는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수평 니플이 있어요. 네. 첫 번째는, 어, 여러분들한테 첫 번째, 두 번째 제품들을 설명을 해주는데, 크기가 약간 차이가 있고 또 색감이나 재질감에서 약간 이쪽이 후져요. 그리고 뒤를 돌려보시면 고무링이 검은 것과 하얀 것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하얀 것 제품을 그 지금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판매를 하고 있는데, 어, 저희는 니플 급수기를 만들어서 그 공급을 하는 회사예요. 저희 뭐 쿠팡에도 저희가 로켓 배송으로 들어가 있고 다른 회사에도 지금 다 납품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으로 썼을 때의 불량률과 이 제품 썼을 때의 불량률이 확연히 차이가 나요. 또한 이 제품은 이 플라스틱이 약해서 결합 도중에 망가지기도 하거든요. 자, 이 제품은, 어, 사실은 <laughs> 앞으로는 안 팔 거예요. 지금까지는 팔고 있지만 저는 에이에스용으로 이걸 공급하고 있어요. 예, 저희가 무상 제공하는 거. 그래서 이 제품과 이 제품 중에서 그 재질감이라든지 여러 가지 마무리가 상당히 이게 좋습니다. 이, 여기는 이 스테인리스 쇠만 해도 얘가 훨씬 더 손이 많이 간 제품이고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두 가지 제품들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통에 직접 이렇게 밀어 주, 넣어준 다음에 이걸로 확실하게 체결을 해줍니다. 그래서 통에 만약에 구멍을 타공하고 너무 많이 돌렸을 때 물이 새는 그런 상황 때문에 실리콘을 쏴준다거나 본드 칠을 한다거나 하는 부분들을 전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실리콘 와셔가 있습니다. 그래서 꽉 조여주기만 하면 물이 절대로 새지가 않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기존에 이걸 사용하시던 분들이 여러 차례 교환을 하고 나면 헐거워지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도 이제부터는 이걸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 아까 수직니플 할 때처럼 활용하는데요. 이 실리콘 고무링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멍을 십이 밀리미터로 타공한 다음에 이걸 껴줘요. 껴주고 이것을 그냥 밀어서 장착만 해주면 끝입니다. 기존에는 구멍을 뚫고 이거를 잡고 돌리고 여러 바퀴를 돌렸어야 했죠. 이걸 돌리는 도구도 있어요, 저희 회사에. 그리고 요것이 이제 저희 회사는 이걸 주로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딱 끼면 물 셀 걱정 없고, 또 만약에 이 제품의 요 부분에 노폐물이 꼈을 때 또 문제가 돼서 물이 셀 수 있거든요. 그럴 때 교환할 때 혹은 수리할 때 그냥 잡아 뺐다가 다시 수리를 하고 정비한 다음에 그냥 끼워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관리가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 잠깐만 제가 뭐 한 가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전동 드릴에 장착을 해서 이 나사를 돌려줄 수 있는 지그입니다. 다른 분들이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중국 저에서 받는 곳에서 이 제품을 받고 있습니다. 이, 이 제품은 조금 약간은 좀 헐거워요. 그리고 저희가 이거 전에는 어, 요거 말고 그, 음, 복수라는 거로다가 활용을 했는데 얘가 잘 안 맞더라고요. 얘가 상대적으로 좀 작고요. 하지만 이걸로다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만약에 필요하시면 이런 것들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자동 컵 니플이라고 합니다. 아, 자동으로 물이 차게 됩니다. 물이 차면서 이 부레를 띄워줍니다. 그래서 항상 물이 고여 있고요. 물이 빠지면 다시 물이 차게 되어 있습니다. 제 고객분들 중에서 음, 이거 많이 키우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가 닭 오십 마리를 먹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은 닭 백 마리에 이 두 개만 꽂아준다고 하더라고요. 뭐 어떤 분들은 여기에 뭐 닭의 사료나 이런 부분들이 묻어서 더러워진다고 하거든요. 근데 닭이 물을 먹는 통들은 더러워질 수밖에 없는 게 사실 현실입니다. 근데 얼마나 더 편하게 먹느냐 이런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 자동 컵니플 같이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류들이 이렇게 있는데 어, 모르고 잘 못 쓰실까봐 오늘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잘 활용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